알래스카 LNG 관련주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최근 트럼프 대통령이 한국과 일본 등이 알래스카 가스관에 참여할 것이다, 이런 발언을 하게 되면서 국내 철강 관련 테마주들이 크게 상승하기도 했습니다. 자, 알래스카가 어, 태평양에 이제 열두 시 방향에 있는데, 여기에서 이제 엘엔지를 채취해서 아니면 원자재 같은 걸 채취해서 플랜트 기지를 만들고, 여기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플랜트 기지를 만들어 가지고 이제 수출을 하려고 하는 거죠. 사실 한국이나 일본이랑 미국에서 엘엔지를 최대 수입하는 국가 중에 하나기도 합니다. 그리고 트럼프 대통령의 정책 중에 미국의 에너지 수출을 주도적으로 진출하겠다, 그런 것들, 이, 이 기지를 알래스카에 만들려고 지금 하는 거죠. 사실 뭐 미국 입장도 이해가 되는 게, 보시는 것처럼 여기서 출발하는 것보다 뭐 파나마 운하까지 해가지고 출발하는 것보다는 확실히 알래스카에서 출발하는 게 더욱더 운송비를 줄일 수가 있고 효율성이 높아진다. 다만 여러분들 알래스카가 어딥니까? 거의 뭐 북극이야. <laughs> 지금 이 엄청난 규모의 이 공사기 때문에 가스관이 무려 천삼백 킬로미터, 굉장히 돈이 많이 듭니다. 그래서 사실은 이미 어, 이 논의를 했는데 그렇게 사업성이 없다라고 판단이 돼가지고 몇 번 이제 철수를 했어요. 천구백칠십 년대부터 계속 경제성과 인프라 부족 등으로 중단이 되었는데, 이번에 트럼프 대통령이 여기에 대해서 어, 미국만 투자하는 게 아니고 다른 나라 국가들도 투자를 참여해가지고 지금 어, 진행하려고 한다. 사업비로만 무려 사백오십억 달러, 우리나라 돈은, 우리나라 돈은 육십오조 원, 우리나라 일 년 지디피의 십분의 일이 들어갑니다. 너무 돈이 많이 들어가긴 하죠. 물론 트럼프 대통령이 정말 여기서 진행할지 모르겠지만은, 아무튼 어, 이게 가스관이 만약에 천삼백 킬로미터가 되기 때문에 철강 관련된 테마주들, 특히 강관이라고 하죠. 가스관 안에 통이 비어있는 그 테마주들이 큰 폭의 탄력이 나왔고, 실제로 진행할지 안 할지는 잘 모르겠지만은 일단 이런 발언이 나온 것 자체부터가, 그리고 지정학적 위치 자체부터가 트럼프가 좀 어, 진행할 수도 있지 않을까, 좀 이런 식으로 또 생각도 되고 있긴 합니다. 일단은 이런 내용이 있어가지고 어, 이 관련 테마주들이 지난주에 크게 탄력이 나왔는데, 자, 어, 중요한 거는 미국 알래스카 주지사가 방한을 또 조율 중이라고 합니다. 예, 이렇게 되면 LNG 사업을 논의할 수 있는데, 어, 걱정되는 게 이거죠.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이게 사업성이 그렇게 어, 뛰어나지 않고 돈이 너무 많이 들어요. 그러니까 말 그대로 미국에 좋은 일 시켜주는 거야. 이 플랜트 사업 여기 깔아가지고 한국에서 하면은 뭐 좋지. 근데 우리나라 기업들이 참여해가지고 여기 플랜트 기업 해가지고 요거 말 그대로 또 사오는 건데, 엘엔지를. 어, 굉장히 좀 미국에 좋은 일 시켜주는 건데, 아마 미국에서는 요런, 어, 걸 제시하면서 이제 관세 관련해가지고 압박 카드로 쓸 수가 있겠죠. 이런 것들이 좀 시장에서는 어, 부담이 될 수도 있겠지만은, 사실 뭐 철강 관련 테마주로서는 정말 큰 호재가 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이 강관 사업을 주로 하는 기업들, 특히 넥스틸이 대장주로, 어, 지금, 어, 부각이 되고 있죠. 미국 석유, 어, 협회 인증 유전관 송유관을 제조해서 미국도 전 세계에 이미 판매를 하고 있기 때문에 대장주로, 어, 편입이 되었다. 뭐 이미 저는 영상 올려드렸고 그 전에, 그리고 뭐 세아제강도 대형주에서는 가장 크게, 아, 탄력이 좀 나오고 있습니다. 그 외에는 뭐 포스코 스틸리온, 사실 포스코 같은 경우에는 우리나라 포스코, 어, 에서 대부분의 철강을 만들고 제작을 하기 때문에 관련 테마주로 부각이 되고 있고, 마찬가지로 그리고 뭐 하이스틸 이런 식으로 테마주들이 형성이 되어 있는데, 일단은 어, 이 전문가들 입장이 너무 반반이에요. 사업성이 없기 때문에 당장에 진행되기 힘들 것이다. 아니면 트럼프 대통령이 뭐 관세 관련해 가지고 협상 카드를 쓸 것이다 라고 많은데, 일단은 만약에 정말 진행하게 된다, 논의가 되고 진행하게 된다면은 이 LNG 관련해서 철강 관련 테마주들은 정말 수혜주가 크게 되는 겁니다. 정말 큰 수혜주가 될 가능성이 높다는 점들을 체크하시면 될 것 같고, 그리고 왜냐면 여러분들 이렇게 생각하시면 돼요. 한국 기업이 왜 수혜가 되지? 이 천, 천백 킬로미터 되지 않습니까? 이런 모든 이런 대형 플랜트 산업은 여러분들 하나의 기업, 하나의 국가가 하는 게 아닙니다. 여기는 미국에서 하고, 여기는 일본에서 하고, 여기는 한국에서 해요. 그럼 기업들이 다 다르게 참여를 한단 말이죠. 입찰 넣고 참여를 한단 말이죠. 그렇기 때문에 어, 정말 이 LNG 사업을 진행하게 된다면은 어, 철강 기업들은 큰 수혜가 될 수 있다는 점도 체크하시면 될 것 같고, 그래서 철강주들 보시면 될 것 같다. 그 피팅 밸브도 같이 움직이겠죠. 저 철강을 중간에 조정을 해야 되기 때문에 피팅 밸브 어, 테마는 화성밸브가 어, 압도적으로 대장이다. 물론 뭐 태광 같은 종목들이 많이 오르긴 했지만은 태광 같은 경우에는 최근에 뭐 유, 뭐 유리기판, 뭐 조선 다 테마가 엮였기 때문에 어, 좀 태광보다는 저는 화성밸브, 우리나라에서 다국적 뭐 다양한 어, 밸브 사업을 다 모든 사업을 영위하고 있고, 그 중에서도 합계 지지율이 거의 일 위라고 좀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개별적으로 지지율이 다 일 등은 아니지만은 어, 전체적으로 모든 밸브 사업을 현재 진행을 하고 있는 게 화성밸브이기 때문에 관련 테마주들로 좀 부각이 될 수 있다. 요건 이십사 일 날 단기간 예고가 끝납니다. 그리고 어, 플랜트 관련 테마주들, 아까 저 위에 보신 플랜트 공장이 있겠죠. 그래서 결국 LNG 사업이 확대될 경우에는 어, 플랜트 사업을 더 어, 플랜트 공장을 짓거나 플랜트를 보수를 해야 되기 때문에 플랜트 관련 테마주는 삼성 이엔에이, 뭐 포스코 인터내셔널이 관련 테마주로 좀 엮일 수 있다는 점들, 그리고 한국가스공사, 현대코퍼레이션, 에스케이이노베이션 등이 있습니다. 그리고 엘엔지선, 네, 저기서 플랜트 지으면은 이제 엘엔지선들이 활, 어, 활발하게 또, 어, 엘엔지 를 수입하고 수출을 하겠죠. 네, 우리나라 같은 경우에도 많이 수입하기 때문에 엘엔지선에 대한 어, 또 추가적인 수혜주들이 좀 움직일 수 있다는 점도 저는 일 승, 예, 대장주로 보시면은 어, 될 것 같습니다. 일 승, 일 승 여러분들 어, 사천오백 원에 사셔가지고 오천 원에 파시면 돼요. 십 퍼센트 뛰기 <laughs> 계속 하시면 된다. 이렇게 말씀을 드리고 싶다. 그래서 개별적으로 영상 올려드리면 좀 디테일하게, 어, 영상들의 이 왜 관련 테마를 엮였는지를 알 수 있으니까 한번 보시면은, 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어, 철강주들이 많이 올랐는데 이미 대장주가 나왔죠, 여러분들. 그래서 테마주는 대장주만 보시면 돼요. 대장, 대장주가 마이너스 오십 퍼센트 떨어지더라도 그 다음에 백 퍼센트 오는 게 대장주입니다. 그래서 요게 이 제가 꿀통 달아드린 종목들 위주로만 좀 관련된 종목들 보시면은, 어, 괜찮을 것 같다 말씀드리면서, 될지 안 될지는 정말 전문가들 의견이 너무 다양하기 때문에 뉴스 이슈에 좀 짧게 짧게 대응하시는 것이 괜찮다. 나는 꼭 알래스카 LNG 할 거야 라고 해가지고 뭐 비중 싣고 장기적으로 투매하다가 또 안 할 수도 있어요. 트럼프가 그렇게 한단 말이에요. 그래서 일단은, 어, 장기적으로 수익, 수익 나올 때, 떨어졌을 때, 어, 그 올라갔을 때 팔고 떨어졌을 때 다시 추매해가지고 이 재료가 계속적으로 유지되는지 확인하시는 게 이 테마를 공략하시는 분들에게 가장 중요한 내용이 아닌가 좀 말씀드리고 싶습니다.